안녕하세요, 사이비쌤입니다. 자, 여러분들 보기만 하자마자 좀 무섭죠? 두렵죠? 하지만 제가 차분하게 정말 깔끔하게 설명할 테니까 여러분들 한번 들어보시면 이, 이 설명이 끝나고 나면 아, 너무 쉽다, 깔끔하다, 역시 사이비쌤이. 요 문제를 들어가기 전에 자, 팁을 먼저 할게요. 팁, 팁 요거 먼저 할게요. 자, 나머지 설정하는 방법. 자, 이런 문장이 나오죠? 나오면 목 앞에 있는 이 하트가, 하트가 일 차식이면 R, 이 차식이면 나머지를 ax 플러스 b라고 설정한다고 그랬어요, 우리가요. 예, 그거 기억해 두시고 가자는 얘기예요. 여기는 한 줄 광고만 쓰면 끝이야. 모든 게 다 끝나. 한번 볼게요. 자, 얘는, 얘는 얘로 나누는 데죠? 나누려는 거 곱하기 몫. 몫은 안 나왔으니까 몫이라 쓰고, 그 다음에 나눠 떠진다니까 나눠 떠진다니까 안 쓰죠. 자, 여기서 끊어줄게요. 이 문장을 이렇게 한 줄로 쓸 수 있어요. 두 번째, 얘는, 얘는 대상 x 플러스 일로 나누죠. x 플러스 일로 나누고 곱하기 몫, 몫은 안 나왔으니까 몫이라 씁시다, 우리가요. 플러스 나눠 떨어진 데가 나머지 또 없죠. 예, 한 줄 광고만 이렇게 쓰면 되는 거예요. 자, 또 한번 봅시다. 에프엑스, 에프엑스를 얘로 나눈댔죠? 자, 얘로 나눈댔잖아요. 곱하기 몫, 몫 더하기 나눴을 때 나머지를 알엑스를 했죠. 얘가 몇 차식이에요? 전개하면 이 차식이죠. 이 차식이면 여기 몇 차식이에요? 일 차식. 여기 있죠. 이, 이게 이 차식이면 나머지는 ax 플러스 b라고 설정한다는 거. 그쵸? 그러니까 이게 이 차식이니까 얘는 뭐로 설정해야 돼요? ax 플러스 b라고 설정해 줘야 돼요. 여기서 나머지를 알엑스라고 해도 우리는 설정을 해줘야 돼요. 반드시요. 알엑스라고, 여기다 알엑스라고 하면 안 돼요. ax 플러스 b라고 해야 돼요. 다 끝났어요, 여러분들. 는 영으로 두죠. 얘를 는 영으로 두면 x는 이 나오잖아요. 그쵸? 그럼 이를 여기다 놓기로 했잖아요. 에프 이 빼기 일, 에프 이 빼기 일, 이 집어넣으면은 이 빼기 이니까 영, 영에다 뭘 곱해도 영이니까 다 죽죠. 그럼 영. 요거 마이너스 일 넘기니까 요렇게. 두 번째도 마찬가지예요. 는 영으로 두니까 x 마이너스 일 나오죠? 마이너스를 x에다 넣는 거예요. 그럼 여기다 넣으면 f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, 마이너스 일이면 영 되고 영에다 뭘 곱해도 다 영이니까 영. 그럼 영. 요거 이렇게 넘기니까 이렇게 식이 두 개 나왔죠? 이것도 여기도 똑같은 얘기, 반복적인 얘기예요. 가로치고 영으로 두죠? 그럼 x는 이죠? 그럼 이를 여기다 또 x는 이니까 이 여기다 이 집어넣으세요. 이 집어넣으면 에프 이, 이 집어넣으면 영 되잖아요. 영에다 뭘 곱해도 다 영이니까 이게 다 날라가죠? 그 다음에 x가 여기, 여기다 x가 있어요. 여기다 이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? 이에이 플러스 b. 예. 그리고 또 두 번째, 이걸 영으로 두면 마이너스 일 나오죠? 마이너스 일. 여기다 또 똑같이 집어넣는 거예요. 그럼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똑같이 해서 이렇게 나오고. 자, 그러면 에프 이가 뭐예요? 에프 이가 여기 나와 있죠? 에프 이가 일이라고? 그럼 여기, 여기 요거 대신 일 집어넣어서 이렇게 나오고, 에프 마이너스 일이 뭐였어요? 마이너스 일 나왔죠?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이 집어넣어서 이렇게 나오고, 그러면 이렇게 나오고, 일과 이, 이걸 뭐 하셔야 돼요? 일과 이를 연립하면 되죠? 연립하기 시작하면 a가 일, b는 마이너스 일. 이 a, b에다 뭐 하셔야 돼요? 여기다가 대입하면은 x 마이너스 일이 나오죠? 자, 근데 여기서 그 나머지를 뭐라 했어요? 알엑스라고 설정한다 했잖아요. 얘를 알엑스라고 됐잖아요. 예, 그러고 나서 x에다 뭐 집어넣으니까 삼, 삼을 집어넣으니까 삼 집어넣으면은 알의 삼은 이. 깔끔하죠? 여러분들은 대한민국의 천재!